해봤는데 일단은 뭐 조금 등사가 안 돼서 검토하시고 변론 준비하시는데 어려움이 있으신 부분은 저희도 십분 이해를 하는데 기본적으로 이게 어쨌거나 기밀로 묶여 있고 결국은 대통령실이나 거기 접견실 등 뭐 보안 시설에 대한 영상이기 때문에 그 부분 복사해서 저희가 그 등사하시는 걸 허용하는 거는 적절치 않다고 판단이 됩니다.
네. 네.
그래서 그 부분 신청하신 거는 기각하겠습니다.
네.
그냥 요것도 좀 조서에 남겨주세요. 그렇게 하고 그리고 검사님 그 1번 증거 목록에 655번부터 663번 그 비밀 기록 아닌 걸로 대체하시기로 한 건 대체가 이제 가능하신 걸로 정리되신 거죠?
아닙니다. 그냥 예, 그래서 저희가 그냥 단순 철회해도 다른 증거조사 결과에 따라서 단순 철회해도 공소유지에 지장이 없을 것으로 판단이 되어서 그냥 일괄 처리하기로.
예. 예. 아예 철회를 하실 거란 말씀이시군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게 하면 정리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절차 관련해서 말씀드릴 건 여기까지 하고요. 자, 그러면 윤미숙 증인, 조지호 증인 다 앞쪽으로 나오실까요? 증인분들 저희 요 절차 진행하기에 앞서서 요거 지금 관련 법에 따라서 요 절차는 전체적으로 중계를 위한 녹화를 하고 있고요. 근데 저희 법정에서는 특별히 요 증인 신문 관련해서 뭐 증인들 얼굴 클로즈업 하거나 정면샷을 이렇게 잡거나 하는 부분은 기존부터 계속 허용해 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크게 신경 쓰지 않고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대신 이제 기본적으로는 말씀하시는 내용은 다른 법정 절차처럼 녹음 녹취해서 그 부분 증거로 쓰기 위해서 녹음은 또 별도로 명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 앞에 이제 마이크 사용하셔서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윤미숙 증인, 제가 출생 연도만 한번 여쭤볼까요? 조지호 증인은 어떠세요? 예. 그리고 지금 이제 본인들 여기서 선서하고 증언하실 때 증언하시는 내용이 본인의 형사 책임과 관련된 부분 또는 본인 가족의 형사 책임과 관련된 부분에서 증언하시는 경우에는 증언 거부권 행사하실 수 있거든요. 근데 혹시 그 증언 거부권 행사와 관련해서는 의견이 어떠세요? 일단 선서하고 증언을 하시고 개별적인 질문 중에 뭐 좀 불리한 부분이 있거나 하면 답변 그때그때 증언 거부하셔도 되기 때문에 그럼 그렇게 진행하시겠어요?
네.
윤미숙 증인도 그렇게 마찬가지로 진행하시겠습니까? 예. 그럼 두 분 일단 같이 선서하시죠.
예. 선서 양심에 따라 숨김과 보탬이 없이 사실 그대로 말하고 만일 거짓말이 있으면 위증의 벌을 받기로 맹세합니다. 증인 조지호.
윤미숙.
예. 그러면 일단 윤미숙 증인 먼저 진행한다고 하시니까요. 그 앞에 앉으시고 조지호 증인은 그 뒤에서 잠깐 대기해 주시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조지호 증인은 저희가 뭐 특별히 퇴정하거나 불리하지는 않고 이렇게 진행하겠습니다.
네.
예.
예, 그러면 주신문 시작하시죠, 검사님.
예. 사모님 안녕하십니까. 그 특검의 정기훈 검사라고 합니다. 제가 증인이라고 호칭하고 몇 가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진정 성립 진행하겠습니다. 증거순번 158번 2032쪽 사경 진술서 작년 10월 17일자 제시하겠습니다. 그 증인께서 작년 12월 17일에 이제 경찰에 가셔가지고 그 사건 관련해서 뭐 기억하시는 대로 쭉 작성하신 다음에 자필로 작성하신 거 혹시 기억나십니까?
네.
이게 증인 자필 글씨 맞으세요?
네.
예. 계속 좀 여쭤보겠습니다. 증인께서는 2024년 12월 3일 작년 비상계엄 당시에 경찰청장으로 재직하고 계셨던 조지호 경찰청장님의 배우자 되시죠?
네.
12월 3일 당시 상황을 좀 여쭤보겠습니다. 그때 이제 그 조지호 청장님께서 19시 50분경에 공관으로 귀가하셨다고 그 진술서 쓰셨던데 맞습니까?
그쯤이었던 것 같습니다.
조지호 청장님께서 공관으로 이제 귀가하셔가지고 증인께 그 12월 3일 저녁 때 윤석열 대통령을 만났던 이야기를 혹시 해주셨었습니까?
네. 네.
혹시 당시에 어떤 말씀을 하셨었는지 기억하십니까?
계엄을 한다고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 정도 이야기 말고 뭐 또 다른 부분은 기억 안 나십니까?
다른 거는 기억이 없습니다.
예. 대통령이 혹시 비상계엄을 선포하는 사유에 대해서 뭐 무엇 때문이다, 뭐 때문에 계엄을 한다고 하시더라 이런 말씀은 청장이 혹시 안 하시던가요?
그런 얘기는 없었습니다.
없었습니까? 순번 158번 2032쪽 진술서 일부 제시하겠습니다. 이제 경찰에서 이제 작성해 주셨던 진술서인데 19시 50분경에 이제 오셔가지고 대통령이 오라고 해서 갔더니 황당한 이야기를 하더라. 오늘 10시에 계엄을 한다고 한다. 그런 이야기를 들었다. 이제 이렇게 진술서에 쓰셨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증인께서는 <clears throat> 조지호 청장의 말씀을 듣고 비상계엄에 대해서 검색하시면서 계엄해도 국회의원 과반수 해제 요구하면 해제해야 하는데 그 국무회의도 거쳐야 되는데 이런 이야기 혹시 하셨던 거 기억나십니까?
제가 찾아본 기억은 있습니다.
어떤 내용을 찾아보셨었습니까?
그때 계엄이 뭐 어떤 거다라는 거랑 계엄의 절차?
예. 예.
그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 찾아보신 다음에 청장님께 뭐 국무회의는 거쳤다냐 이런 이야기 혹시 말씀하신 거 기억나십니까?
제가 남편하고 좀 거리가 있어서 제가 그렇게 얘기를 저 혼자서 했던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렇습니까? 그 외에 말씀하셨던 이제 계엄이 있을 거다라는 말씀을 듣고 계엄을 좀 찾아보시고 뭐 이런 요건들이 있다라고 말씀하시고 그것 외에 조지호 청장님과 이 계엄 관련해서 뭐 더 대화를 나누셨던 것이 혹시 있습니까?
그때는 계엄이 너무 이렇게 황당한 얘기였고, 그래서 뭐 그거를 가지고 남편하고 계속 얘기는 하지 않았었고, 그 남편은 이제 쉬고 계셨고, 저는 이제 주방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일을 하는 중에 이제 제가 생각이 문득문득 나니까 이제 내 계엄이 도대체 뭔지 내가 알고 있는 계엄이랑 또 다른 거가 있나 뭐 그런 생각으로 찾아봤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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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항 여쭤보겠습니다. 조지호 청장께서 대통령과의 이제 모임에서 A4로 된 문건 같은 거 받아온 게 있으셨죠?
그 종이가 있기는 있었습니다. 봤었습니다.
이제 당시에는 그 쓰시기로 A4 용지를 어디서 정확하게 보았는지 기억은 없지만 오다 가다 보셨다. 이게 이제 청장님께서 대통령과의 모임에서 받아오셨다는 그 종이를 말씀하시는 겁니까?
네.
그래서 남편한테 꽃이 뭐냐라고 물었다라고 쓰신 걸 보니까 뭐 거기에 이제 꽃 이런 기재가 있었었나 봐요.
제가 예, 꽃이라는 것만 꽃, 예, 꽃이 뭐 몰라서 되게 생소한 용어라서
예. 예. 이제 당시에는 기억하시기로 한 12월 17일 때는 MBC 꽃은 스쳐가는 봤는데 나머지는 못 봤다고 이제 진술에 쓰셨었거든요.
네.
그러면은 지금도 기억나시는 거는 MBC랑 꽃 정도일까요?
네.
MBC랑 꽃이라는 단어가 그 종이에 어디 정도에 적혀 있었는지 혹시 기억하십니까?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MBC 꽃이라는 단어를 보신 건 기억나세요? 기억나서 이렇게 진술 쓰시는 거였던 거죠?
네.
조지호 청장께 이 문건은 누가 어떤 이유로 줬냐 이거 물어보셨었습니까?
물어보지 않았습니다.
문건에 혹시 제목이 표시가 되어 있었습니까?
그런 거 보지 못했습니다.
못 보셨습니까? 없었던 게 기억나십니까? 아니면 봤는지 안 봤는지 기억이 안 나십니까?
제가 본 거는 MBC랑 꽃이라는 것 외에는 보지를 못했기 때문에 예, 그것만 봤습니다.
예. 예. 즉 MBC랑 꽃이란 단어 외에는 다른, 근데 MBC, 꽃 이렇게만 인쇄된 종이는 아니었을 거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다른 것들도 있었는데 MBC, 꽃 이 두 단어만 기억이 나고 나머지는 어떤 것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기억이 잘 안 나신다는 말씀일까요?
아니요, 다른 내용은 보지를 않아서 기억이 없어요.
예. 김봉식 청장께서는 22시 국회라는 내용은 기억한다고 이제 증언을 하셨었거든요. 조지호 청장님께서도 수사기관에서도 비슷하게 이제 말씀하셨던 것 같고, 이제 증인께서도 문건 보면서 김어준의 꽃도 있네 이런 말씀 하시면서 꽃도 포함되어 있었다고 이제 기억한다고 말씀하시거든요. 꽃이라는 게 혹시 여론조사 꽃이라고 되어 있었습니까? 아니면 그냥 꽃이라고만 되어 있었습니까?
제가 본 거는 꽃 앞에 뭐가 있었는데 이렇게 순간적으로 스쳐 지나가면서 봤기 때문에 이제 꽃이 뭐냐라는 걸 물어봤었습니다.
예. 예, 예. 예. 혹시 그 단어들 앞에 숫자 같은 것은 기억이 안 나십니까?
전혀 꽃 외에는 제가 보지를 못했습니다.
예. 이 문건은 그러면 그 뒤로 어떻게 하셨습니까?
제가 찢으라고 그랬습니다. 찢어서 다
예. 찢어서 없애라고 하신 이유는 뭘까요?
이제 그 꽃이 이제 설명을 김어준의 뭐 뉴스 공장 뭐 그런 설명을 해서 제가 생각할 때는 좀 탐탁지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예. 김어준의 뉴스 공장이라는 설명은 누가 하셨다는 겁니까? 청장님이 하신 거였습니까?
제가 예, 그게 꽃이 뭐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꽃이 뭐냐고 물었을 때 뭐 뉴스 공장 이런 말씀을 청장님이 하셨다는 건가요?
예, 그래서 뭘 이런 대통령께서 제 생각으로 대통령 접견하고 받은 걸로 이해를 했는데 김어준은 제가 평소에 별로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어서
예. 예. 예.
제 생각에 대통령이
예.
이렇게 이런 사람들한테 관심을 가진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저는 이제 무엇보다 남편이 건강 상태가 안 좋았기 때문에 여러 일에 이제 관여가 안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제 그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그냥 갖고 있지 말고 찢어버리는 게 낫겠다.
예. 예. 예.
이제 그런 의견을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추가로 좀 여쭤보겠습니다. 이건 어쨌든 대통령과의